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촌진흥청이 최근 전북 진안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산림청 등 관계기관과 함께 영농부산물 파쇄지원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파쇄지원단은 고령농이 많은 마을을 찾아가 보릿대 등 영농부산물을 수거하고 파쇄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들불이나 산불로 번지기 쉬운 영농부산물 소각과 논 밭두렁 태우기를 예방하는 캠페인도 함께 진행합니다.
파쇄기로 영농부산물을 갈아 어, 퇴비로 활용하게 되면 토양 비옥도가 높아지고 봄철 산불 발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파쇄 지원 서비스 신청은 가까운 시군 농업기술센터나 주민센터에서 하면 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십육 대 설 성수품 가격이 일 년 전과 비교해 삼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됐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사과와 배 등 일부 품목의 가격은 올랐지만 축산물과 수산물 등 나머지 품목들의 가격이 전년보다 낮은 수준을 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농식품부는 설 성수품 수급 안정을 위해 지난달 십구일부터 이월 칠일까지 이십오만 육천여 톤의 농축수산물을 공급했습니다. 이 밖에도 마트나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할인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예산 구백사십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이 농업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스마트팜 솔루션 개발을 지원하고 우수 사례를 적극 보급하겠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송 장관은 지난 팔 일 스마트팜 솔루션을 도입한 충남 논산시의 딸기 농장을 방문해 관련 시설을 둘러보고 관계자들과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송 장관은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팜 솔루션 보급은 농업 현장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민간 기업이 양질의 스마트팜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수 솔루션을 이제는 주산지 중심으로 확대 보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칠월부터 스마트 농업법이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발맞춰서 우리 스마트 농업 이 서비스 산업을 체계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부가 해외여행객들이 축산물과 과일을 반입하지 않도록 국경 검역을 강화하고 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는 해외여행 후 입국할 때 허가 없이 농축산물을 반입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신고하지 않고 무단으로 반입했다가 적발되면 최대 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한훈 농식품부 차관은 이 같은 규정을 홍보하기 위해 최근 인천국제공항을 찾아 검역 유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한 차관은 해외 농축산물을 불법 반입하면 국내에 없는 병해충이 들어와 우리 농업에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해외에서 과일이라든지 축산물들을 많이 드시는 건 좋은데 그거를 국내로 반입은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어, 가지고 오신 경우에는 그걸 반드시 검역기관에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농식품부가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농촌 빈집 실태조사를 추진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에는 국비와 지방비 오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열네 개 시도의 예순세 개 시군구 빈집이 조사 대상이며 한국부동산원이 빈집의 상세 정보를 수집해 종합적으로 분석할 예정입니다. 결과는 전국 단위 도농 빈집 정보 플랫폼인 빈집 정보 알리미를 통해 순차적으로 공개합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조사 결과를 토대로 취약지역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고 농촌 유휴시설 활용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남도가 이십구일까지 청년농업인 농지 임차료 지원 사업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한국농어촌공사의 농지은행을 통한 임대차 계약이나 개인 간 계약을 한 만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이하의 청년농으로 농업경영체 경영주로 등록돼 있어야 합니다. 충남도는 농지 임차료의 오십 퍼센트를 연간 이백만 원 한도 내로 최대 삼 년간 지원할 방침입니다. 신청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면 됩니다.
경상북도가 올해 노인복지 예산을 일조 구천억 원으로 편성해 다양한 노인 사업을 추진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경북도는 올해 노인 일자리 육만 사천 개를 만들고 노인 일자리 중 공익형과 사회서비스형의 지원금을 칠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익활동형 지급액은 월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으로, 사회서비스형은 월 칠십일만 삼천 원에서 칠십육만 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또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위한 맞춤 돌봄 서비스가 월 스무 시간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이와 함께 경로당에 행복 선생님 오백여 명을 배치해 어르신의 사회 참여 활동과 치매 방지 등을 도울 예정입니다.
전라북도가 올해 우유바우처 시범사업 대상을 열두 개 시군으로 확대하고 세 자녀 이상을 키우는 가정도 사업 대상에 포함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저소득층과 다자녀 가정 자녀로 신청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증빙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저소득층은 이번 달 십구일까지, 다자녀 가정은 다음 달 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상시 신청이 가능합니다. 사용기간은 사월부터 십이월까지이며 만 오천 원 한도 내에서 거주지 근처 농협 하나로마트와 편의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 가능 품목은 흰 우유와 치즈류, 발효유 등입니다.